한 전직 경찰관이 소매점에서 당할 수 있는 교묘한 기프트카드 사기를 알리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전직 경찰관 출신인 인플루언서 니셸라우스는 인스타그램과 틱톡 등으로 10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지니고 있는데요. 연말을 맞이해 많은 사람들이 선물용으로 찾는 기프트카드로 사기를 당할 뻔한 이후 이에 대해 경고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들의 수법은 소매점에서 판매 중인 기프트카드 뒷면에 자신들이 소유한 가짜 바코드를 붙여 카드의 금액을 충전할 때 자신의 계정으로 충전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영상에서는 다행히 계산원과 상점 매니저들이 그와 같은 사기 방식에 대해 잘 파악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혹시 모르는 일이니 먼저 기프트카드를 충전하기 전 바코드 부분을 만져보고 혹시 가짜 바코드로 덮여 쓰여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충전할 때 스캔 결과 자신이 구매하고자 하는 카드와는 다른 종류의 기프트카드에 대한 정보가 뜨는 것을 보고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미 이와 같은 사기를 당한 사람들이 자신의 사례를 잇따라 올렸는데요. 한 사람은 샤퍼스에서 $250짜리 홈디포 카드를 샀지만 가게를 나서면서 그것이 에쏘로 충전된 사실을 알아차렸다고 밝혔습니다. 기프트카드를 구매할 일이 있다면 금액을 충전하기 전 꼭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